그다음 이제 애들이 이제 어린이집이나 학교에 가면서 이제 감기에 많이 걸리는데요. 특정 전염병을 예방할 수 있는 질환별로 수칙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 환자와 접촉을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물론 본인이 피하기 위해서 손을 잘 씻고 본인도 마스크를 하고 다니는 것도 필요한데요. 이제 본인이 이제 질환이 그 독감이나 뭐 수족구병에 걸렸을 때 그 애들이 다른 애들이랑 접촉을 피하는 게 중요하겠죠. 그래서 학교나 부모님들이 자기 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 다른 애들한테 피해를 덜 주기 위해서는 빨리 격리를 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뭐 사람 많은 장소에 가는 것도 피하는 것도 중요한데요. 아픈 환자랑 접촉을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주변에 아픈 애들이 있으면은 그 주변에 못 가게 하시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신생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어린이집 다니는 형이나 누나들한테 감기에 걸리고 전염병에 걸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신생아들이랑 같이 키우는 집이 있, 있으시면은 이제 큰 애들이 또 동생 예쁘다고 뽀뽀하고 만지고 그러면서 감기에 걸리는 거기 때문에 동생도 못 만지게 집에서 좀 주의를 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